안녕.
안녕하세요.
너 되게 추워 보인다.
에, 좀 약간 춥네요.
발리라는 거를 가르쳐 줄 거야.
네.
들어는 봤어? 발리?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오케이. 테니스를 치다 보면 어, 보통 바운스를 하고 공을 치잖아.
네.
그런데 바운스 없이 내가 다시 상대편에게 공을 주는 걸 발리라고 해.
음,
그래서 발리의 종류가 너무 많아. 그런데 그걸 어, 기본적으로 너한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야 돼 라고 가르쳐 주면 어, 배우는 사람도 되게 힘들고 가르쳐 주는 사람도 힘들어.
네.
그래서 쉽게 그냥 그립 잡는 건 이렇게 잡고 공이 날라오면 이렇게 막아요 라는 그 느낌으로 봐서 너를 이따가 공을 맞춰 볼 거야.
네.
그리고 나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내추럴하게 가지고 있는 이 리듬에 선생님이 add를 해서 고쳐 줄 거야.
네.
왜냐면 처음부터 아 이건 이렇게고 이건 이렇게고 이건 이래 이러면 넌 더 어려워서 테니스가 어려워져.
네.
그래서 아 공이 날라오는구나 통, 공이 날라오는구나 통, 이런 식으로 막는 거부터 가르쳐 줄 거야. 두 번째, 테니스 코트가 내가 이렇게 베이스라인부터 이렇게 있잖아.
네.
이렇게 있으면 내가 공을 치고 공을 치고 들어가면서 하는 발리가 있고, 그 다음 하이 발리, 뭐 low 발리, 하프 발리, 뭐 드랍 샷, 그 다음에 <laughs> 드라이브 모르잖아, 그지?
음. 네.
자, 심플해. 공이 날라오면 바운드 없이 어떻게 한다고?
네. 넘기기.
넘기면 돼. 그런데 어, 라켓 면을 만들어서 하는 발리가 있고 공을 깎아서 깎아서 넘기는 발리가 있어.
음.
이것도 나중에 시간이 이제 어느 정도 지나면 그걸 언제 써야 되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네트와 내, 나의 위치에 어느 정도 서면 면으로 그냥 발리하는 거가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거야.
네.
발리의 기본은 뭐라고?
넘기기.
넘기기. 너 바운드 없이 그냥 넘겨주면 되는 거야.
네.
그거 이제 배워볼 거야.
네.
오케이, 발리는 기본적으로 공이 날라오는 걸 그냥 통 하고 칠 거야.
네.
주야, 하이파이브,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발 바꿀까? 하이파이브. 발 바꿀까? 하이파이브. 오케이, 하이파이브.
파이브.
됐어. 하이파이브. 오케이?
네.
자, 그 느낌이야. 그립만 잡고 앞으로 딱 해봐.
오케이, listen. 세게 치는 게 아니라 just touch만 해볼게.
네.
Ready? Go. High. You say five. High.
Five.
Thank you. One more. High.
Five.
Okay, good. 살짝 톡. High.
Five.
오케이, 잘했어. 자, 여기에서 이제 발리의 기본적인 느낌. 뒤로 가볼게, 주혜야. 진짜 미안한데 이렇게 앉아볼게. 더 앉아볼까? 그냥 이렇게 바닥에 앉아봐. 무릎 꿇을까? <laughs> 앉을 수 있겠어?
네.
라켓 들어봐봐. 자, 준비하면 기다려. 어, 라켓 잡고 있어. 준비하면 기다렸다 선생님한테 넘겨봐. 시작. High.
Five.
오케이. 기다렸다가 공을 치면 더 쉽게 넘길 수 있어. High.
Five.
오케이. 자, 이걸 빨리 치려고 하면 네트에 걸리니 기다렸다가 기다렸다 장난. Thank you. 그래서 기다렸다 톡 치면 되는 거야. 어렵니?
쉬어요.
오케이. 일어서. 자, 앞으로 와볼게. 준비. 하이파이브 그대로로 하는데, 자, 처음에는 다리 움직여봐. High. 자, 갖다 대면 이렇게 넘어와.
네.
아까 전에 앉았을 때 친, 친 것처럼 한번 해볼게. 앉아서. 오케이. 기다렸다 톡 쳤지. 한 번 더 기다려볼게.
네.
기다려. 툭. 그래서 선생님한테 날라오게 맞춰봐. 선생님한테 올 수 있게끔 다리 움직여야 돼.
네.
시작. 점, 점, 탕. 그게 선생님한테 와야 돼. 다리 움직이고 점. 그 다음 하이파이브 움직여야 돼. One, two. 그렇지. One, two. I say one, you say two. One.
Two.
Thank you. One.
Two.
오케이, 잘했어. 이게 기본적인 발리인데 이걸 선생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 저렇게 하면 힘들어져.
네.
두 번째, 조금 지나면 이 공에 날라오는 속도에 따라 내 라켓이 요만큼 빠질 건지 요만큼 빠질 건지 이만큼 빠질 건지로 너의 리듬에 따라서 바뀌는 거야. 그걸 일괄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너 지금 아무것도 못 넘겼을 거야.
음. 음, 네.
기억해야 돼.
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내가 공을 치면 one, 너가 공을 칠 땐 two.
Two. Two.
짧게. 오케이?
네.
So one, one.
Two. Two.
오케이. High.
Five.
오케이. That's it.
<laughs>
어, 가자.